개쩌는 피파 대리 업체가 나타났다. 8년 전통의 안정감. 서비스 이용 시 1일 3회 무료 대납까지. 얼씨구 100% 리얼 수작업이라고요? 구글에 피파 대리를 검색해주세요. 이거 여기 좀 가봅시다. 여러분들. 아, 근데 이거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당첨된 사람들 쪽지 한 번씩만 다시 보내주시고, 선정된 분들이 좀 쪽지를 잘 안 보내주셔가지고 취합해서 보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거든요. 좀 이거 당첨되시면 연락 좀 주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부터 보면 돼. 아니 뭐 이 정도는 뭐 미니맵이랑 상대 골대 앞에서 우측 중하단 봐달라고? <laughs> 뭐야 문워크 존나 잘한다. 저게 진짜 문워크지.
아, 정말 어처구니 없는 자책골이네요. 뭐 빨리 잊어야죠.
에? 아, 맛이 없어요.
뭐 빨리 잊어야죠.
오늘 뭔가 피곤해서 그런가 존나 엄격해졌어. 와, 뭐야, 태국, 와, 씨, 사커킥까지. PK 차고 상대 공 뜨거워가지고 놓친 다음에 메시 사커킥 한번 갈겨주고. 오, 이거 좀 화려하네요. 왜 차지를 못하니? 씨, 아찔하군요. 아레올라 다신 안 쓴다. <laughs> 마지막 와사바리가 조금 웃음배. 호날두가 고트인 이유. 그냥 이거는 좀 어이가 없는 수준.
아, 나온다.
<laughs> 네, 이런 거는 몇 번 봤어요. 이런 건 좀 많이 봤고. <laughs> 파라디키 씨년. 오. 오, 레전드 골키퍼 송범근.
자, 슈팅까지 가나요?
아이, 노맛.
어.
아이, 헤이, 헤이, 서카른 호날두 씨. 칸토나의 강뚝. 야, 이건 좆된다. 야, 머리통으로 D슛을 때려버리는데요?
뭐야? 아니 캡처를 너무 약간 북한 관광간 미국인들이 몰카로다가 북한 실태 찍는 것 같아. 그 무슨 영상인지 알지? 화질이 너무 구려요 진짜. 네? 와 이거 존나 억울하다. 네? 90분에 개억까 역전골 당함. <laughs> 근데 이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선생님 잘못이 큽니다. 같은 선수가 있는데 저렇게 차면은 나도 저런 장면 존나 많이 나오거든. 벗어난 상태에서 쳐야지. 이거는 실수. 무각의 신. 야, 씨발. 이건 원더골이지. 역대급 억까슛. 벌써부터 캡처 어지럽고. 야, 키퍼를 테어슈테겐 같은 거 써서 그래. 자기가 잘못한 거야 이거는. 우와 이건 좀 어지럽다. 야 이건 억까가 아니야. 지성이 형의 플라잉 람각.
자, 굽다내는 기회인데요.
우와 <laughs> 깔끔하네. 람각!
자, 굽다내는 기회인데요.
존나 어지럽겠다. 좆된다. 경기장에 칼 들고 와도 되냐고? 아 이거 존나 웃기네.
CK 날개가
<laughs> 살제비 형님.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아유 아유 씨 놀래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잠깐만, 아유 진짜 놀래라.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아유 트리플 염병쇼.
기분.
아, 봉훈이도 좀 역겨움. 잘생긴 얼굴 배우를 했어야지 뭐함. 내가 언제 댓글을 달았지? 내가 이 게임을 접은 이유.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좋은 기회. 안 들어갑니다.
자주 나오는 장면. 유정우는 이거 하루에도 4번씩 나와요. 예. 에이. 에이. 아, 근데 이거는 자기가 AS로 깝죽됐는데 AS 깝죽 이슈가 좀 있었고. <laughs> 아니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 <laughs> 진짜 존나 최선을 다하네. 와, 진짜 또 형이야? 또 형이야?
들어가나 싶었는데
<laughs> 똥, 똥, 똥. 이거 좀 색다르군요. 휙? <laughs> 존나 빡쳐야지.
누가 이겼어요? 누가 이겼어요?
<laughs> 꽤 맛있군요.
누가 이겼어요? 누가 이겼어요?
얍! 씨봉방거 이거 왜 옵사냐? 와, 근데 이런 장면이 너무 많이 나온다 진짜.
원조로 뛰었습니다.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laughs> 아니 소리가 존나 웃기네. 아, 이게 소리로 웃기지 마라. 오늘은 압도적인 사람이 있어요. 오늘의 챔피언은 삐용. 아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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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카킥! 이런 장면도 있었고, 그 다음에 성날도 어디 갔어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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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 주는 좀 약한 것 같아. 경기장에 칼 갖고 오기. 샥! <laughs> 아, 이게 세 개 말고 왜 이렇게 오늘 마시가 많이 없는데. 오늘은 저 세 개가 제일 웃긴 것 같은데, 오늘 본 것 중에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좀 유쾌한 거는 썩날두는 솔직히 억까는 아니니까 3위 썩날두, 1위가 쿠르트와 아뜨거.
2위가 칼긋기로 갑시다. 에, 칼긋기. 이렇게 가는 게 맞을 것 같아. 지성이 형 람각 아차상으로 갑시다. 되신 분들 여러분들 아프리카로 쪽지 한 번만 보내주세요. 2회차 억까 당첨자입니다. 아프리카 쪽지로 보내주셈. 자기 닉네임이랑 해서. 1회차 형님들도 좀 보내세요. 처리를 못하고 있어 여러분들. 좀 어떻게 좀 보내봐봐. 아무튼 여러분들 저도 오늘은 좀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